팀장님이 말합니다. 뭔가 획기적인 아이디어로 혁신을 만들어 봅시다. 그 결과 조금 새롭거나 다른 아이디어가 나오기도 합니다. 우리는 지금까지 과일맛 사탕만 만들었으니까 겨자맛 사탕을 만들어 보자. 물론 겨자맛 사탕이 큰 히트를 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이것을 혁신이라고 하지는 않습니다. 팀장님이 기존 사탕보다 생산성이 4배 높은 상품을 개발해봅시다 라고 얘기했으면 겨자맛 사탕은 나오지 않았을지도 모릅니다. 겨자맛 사탕을 딸기맛 사탕의 4배 이상의 가격을 받거나 4분의 1 이하의 가격으로 만들기는 불가능하기 때문입니다. 이처럼 비즈니스 혁신이란 기존 비즈니스의 생산성을 압도적으로 향상시킬 수는 없을까 하는 고민에서 탄생합니다. 생산성이란 투입 자원 대비 성과를 얘기합니다. 생산성을 높이기 위해선 투입 자원을 줄이거나 성과를 높여야겠죠. 생산성의 저자 이가 야스오는 기업의 모든 활동이 이 생산성을 증대시키기 위한 측면에서 이루어져야 한다고 얘기하는데요. 하지만 생산성 향상에는 비용을 삭감하는 것과 더 나은 부가가치를 창출해서 가격을 올리는 두 가지 요인이 모두 작동합니다. 또 그것을 달성하는 방식으로는 효율화를 하거나 더 나은 방법을 찾아내는 개선과 신기술이나 패러다임 시프트를 통한 혁신의 방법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콜센터를 인도로 옮겨서 비용을 혁신적으로 절감할 수도 있고 인공지능을 위한 추천을 통해서 부가가치를 혁신적으로 늘리는 방법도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우리가 지금까지 비용 삭감 측면에서만 고민을 했다면 앞으로는 부가가치를 창출을 통한 생산성 증대를 더 고민해야 하고 이것은 조직원 모두가 같이 고민해야 할 부분이라는 것입니다. 이를 위해서는 조직 전반이 생산성 향상을 위한 빈 시간이 필요합니다. 혁신을 위한 시간과 혁신을 위한 동기부여가 필요합니다. 하는 일의 부가가치가 낮아서 내가 이 일을 해봐야 무슨 의미가 있을까 하는 생각이 들면 사람의 정신은 피폐해진다고 합니다. 그런 일은 자동화하거나 효율화시킴으로써 시간을 아끼고 남은 시간은 개선과 혁신을 위해서 쓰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또 단순히 새롭고 창의적인 것을 고안하는 데 목표를 둘 것이 아니라 한 번에 생산성을 높여서 현재의 문제를 획기적으로 개선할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라고 생각하는 강한 집념이 필요합니다. 이 책의 가장 재미있는 점은 비단 리더나 경영진만을 위한 책이 아니라는 겁니다. 저자가 프롤로그에서도 밝히듯이 미국 기업에서는 신입사원들도 리더십을 배운다. 리더십과 생산성은 조직원 모두가 고민해야 할 문제다라고 밝히고 있는데요. 그래서 비단 조직 경영뿐만 아니라 우리가 실무를 하면서 어떻게 회의를 하면 좋을지, 어떻게 PT 자료를 만들면 좋을지, 업무의 효율성을 어떻게 개선할지 구체적인 지침들을 제시해주고 있습니다. 저는 지금까지 생산성 하면 생산관리가 떠올라서 좀 딱딱하고 인간미가 없어 보였는데요. 이 책에서는 조직원들이 모두 생산성 관점에서 생각할 때 더 창의적이고 혁신이 가능하다고 관점을 스위치해주고 있습니다. 생산성이었습니다.